네, 최근 전북특별자치도에서 기업과 기관과의 투자 유치에 관한 업무 협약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대체로 바이오 분야에 집중돼 있습니다. 바이오 산업이 미래 산업으로 떠오르면서 전북특별자치도 역시 바이오 분야 기반 만들기에 주력하고 있죠. 바이오 산업이 뜨는 이유는 무엇이고 또 전북은 어디쯤 와 있는지 전북특별자치도 미래산업국 오택림 국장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모처럼입니다. <laughs> 자, 바이오 바이오 하는데 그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바이오 산업이 무엇이고 또 생활에 접목하는 그 바이오 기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예, 예. 원래 바이오 종류는 이제 상당히 많게 돼 있고, 그렇지만 대개 이제 오이시디 분류를 저희가 대개 쓰고 있습니다. 오이시디에서는 이제 red bio, green bio, white bio 세 개를 이렇게 보고 있고, red bio는 이제 우리가 인체 이제 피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인체 관련된 그 이제 영역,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의약품 같은 거, 그다음에 의료 기술 같은 거, 이제 그런 부분이 될 수가 있고요.
예, 예. 예, 예. 아,
그다음에 그린 바이오 같은 경우 우리가 먹는 그 저기 그, 그 저기 그 생명 그 식물, 그다음에 식품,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그린 바이오가 주로 될 수가 있고, 그다음에 화이트 바이오는 이제 오염된 것을 하얗게 이제 만드는 그런 그 화학 그 정제 작업 뭐 이런 부분들이 어, 어 산업군 그렇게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아, 농식품. 예. 음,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건강기능식품이라든가 뭐 화장품 같은 이런 부분 같은 경우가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어, 바이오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먹는 의약품 이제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미생물을 통해 가지고 오염 오염 물질을 갖다가 이제 그 정제 정제시키는 이런 부분들은 화이트 바이오가 적용되는 실생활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정화시키는, 예. 아, 이렇게 뭐 수질 정화랄지, 예, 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바이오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그 유망 산업으로 떠오르면서 이 각광을 받게 된 이유, 어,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그 수요 측면에서 봤을 때 아무래도 이제 세계 인구가 늘고 있고 또 그 영양 상태가 좋아지면서 평균 수명이 증가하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되니까 이제 의료비 지출이 전 세계에 걸쳐서 이제 그게 높아지게 되고, 그다음에 의료비 지출 관련돼 가지고는 이제 관련된 그, 그 의료라든가 헬스케어 관련된 그 제품들을 수요가 좀 필요하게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공급 측면에서는 최근에 이제 바이오 생명공학 그 기술, 에이아이 뭐 이런 그 유전 유전 정보 그 뭐 게놈 프로젝트라든가 뭐 이런 여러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그 과학적인 기술 기반이 또 디지털하고 같이 결합이 되면서 이 혁신적 성과가 도출되다 보니까 이런 수요 공급이 맞물리다 보니까 이제 바이오 산업이 크게 됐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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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개놈, 예, 예. 예, 예.
결정적인 근거는 이제 우리가 그 코로나 국면을 거치면서 우리가 이제 그, 그, 그 백신, 백신 자체를 뭐 엠알엔에이 그, 그, 그 방식을 어, 그 적용했던 그 백신을 하면서 이제 바이오 제품이 상당히 그, 그, 시, 그, 그 산업에 이게 그 주도하는 어떤 그런 어, 그 산업이 됐고, 그러니까 예, 그런, 그런 영향이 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계열. 예, 예. 음, 예. 아, 이게 또 코로나 때 변곡점을 맞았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자, 그, 그래서 이제 우리 정부도 바이오 산업에 이제 그 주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가운데 이제 정부가 이제 공모를 하죠.
그렇습니다. 예.
어, 바이오 산업 특화단지 조성인데 전국의 열한 개 지역에서 지금 <laughs> 눈독을 들이고 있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어떤 산업이길래, 어떤 장, 특장점들이 있길래 이렇게 눈독을 들이는지.
예. 이게 이제 그 바이오 산업 특화단지는 이제 다 아시겠지만 첨단 전략산업법에서 이제 그 전략산업으로 지정된 분야고, 그래서 작년도는 아시겠지만 이 차 전지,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제 세 개 분야에 걸쳐서 그 특화단지를 지정을 했고, 올해는 이제 바이오 이제 하나만 이제 특화단지를 지정하는 이제 과정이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바이오 특화단지 관련돼 가지고는 이제 초격차 기술로는 두 개를 준 게 있습니다. 하나는 바이오 의약품 분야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오가노이드 분야가 있고, 예, 예, 줄기세포를 분화시켜 가지고 어, 그 모사 장기를 만든다든가 아니면 그, 그 어떤 그 의약품 진단하거나 뭐 그런 부분을 쓰는 그, 그 두 가지 분야를 준 게 있고, 그 바이오 의약품 분야는 이제 거기에 한 다섯 개 시, 시, 다, 다섯 개 이제 시도에서 응모를 했고, 저희는 충북하고 저희 그다음 경기도 네 개 시군 해, 해가지고 저희는 오가노이드 분야에 이제 그 신청, 공모 신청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의약품, 예. 예, 줄기세포, 예, 예. 배, 예, 배양하는, 예. 예, 예. 예. 음, 예. 음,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정부에서 원래 계획대로 말하면 이제 유월 말에 그 지정하게 되고, 지정하게 된다고 치면 이제 인허가 신속 처리라든가 그다음에 연구개발 인프라 같은 그 국비 지원, 그다음에 세금 감면, 그다음에 알앤디 지원 같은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서 산업을 상당히 단기간에 그, 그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그 중요한 그, 그, 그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예. 음, 음, 예, 어떻게 보면 이제 fast road에 이제 패스트트랙으로 갈 수 있는, 예, 전기가 마련되는 건데, 사실 전북은 그동안 뭐, 뭐 농생명이나 탄소 이런 쪽에 이제 강점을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바이오 산업이 주력 산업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느낌에.
예.
자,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제 후발주자를 할 수 있는데, 이 후발주자로서의 강점, 어떤 점을 좀 들 수 있을까요? 전북이 가지고 있는.
예, 저희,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저희는 이제 바이오 분야에서도 이제 그린 바이오 쪽, 식품, 뭐 동물용 의약품, 그다음에 마이크로바이옴, 그다음에 건기식 이런 분야에 상당히 저희가 이제 알앤디 기관이라든가 관련된 인프라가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예, 예, 이 농식품에, 예. 음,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오가노이드나 바이오 의약품 분야는 이제 레드 바이오 영역이고, 예.
예, 그쪽이죠. 예.
그리고 현실적으로 이제 전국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인천 송도라든가 판교, 그다음에 이제 강원도 같은 경우 의료기기가 좀 강하고, 그다음에 전남 같은 경우는 화순 쪽에 백신, 백신 쪽이 좀 강하고, 그다음에 예, 그렇습니다.
음, 어, 지역마다 특징이 있네요.
그 충북 오송은 이제 그 우리나라 명실공히 이제 전국 제일의 기반을 가지고 있는 곳이고, 그다음에 대구 같은 경우가 이제 첨단 의복단지가 거기는 합성 신약 쪽으로 이제 상당히 역량이 좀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 모든 지역이 어느 정도는 이제 바이오 기반을 다 갖고 있다고 할 수가 있고요.
예. 그거는, 예, 메카. 예, 예. 음, 아, 예, 예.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 그 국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그 레드바이오 쪽은 기반이 약했지만 그린바이오 쪽에는 상당히 기반이 좀 있었고, 그래서 그 기반에서 이제 우리는 바이오 융복합 산업을 하겠다는 것이 저희 입장이고, 그 근거는 우리가 소재 관련해 가지고는 한 백사십육만 종 정도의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 있다는 점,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알앤디 기관이 한 오십오 개 됩니다만은 그중에 바이오 쪽은 한 스물일곱 개 정도 됩니다.
음, 예, 그린바이오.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국내 최다 그 알앤디 기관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전북대, 원광대, 그다음에 우석대 뭐 이런 데 보면 이제 한의대, 약대, 그다음에 치대, 간호대, 의대 이런 상당히 그 인력 양성 풀이 상당히 우리가 강하고, 그런 부분은 이제 나름대로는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알앤디 역량으로 연결할 때는 이제 상당히 어 임팩트가 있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좀 좋은 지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래서 나름 그, 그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그동안 그린바이오를 하면서 축적된 기술을 어느, 어떤 부분은 이제 알앤디 그, 그 레드바이오 쪽으로 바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의 중심에는 이제 그 스물일곱 개 바이오 그 알앤디 기관들이 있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알앤디 기관이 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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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하고. 예. 예, 알앤디의 장점. 그래서 결국에는 뭐 융복합이 뭐 어떻게 보면 큰 화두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근데 최근에 충북과 업무 협약을 맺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충북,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바이오 산업이 어떻게 보면 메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오송 K 바이오 뭐 스퀘어랄지 음. 지금 해서 이런 앞서 나가고 있는 그 충북과 손을 잡았다. 음. 그럼 이 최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저기 가능성이 높은 그 이제 앞서 나가는 선두 주자인데 이 선두 주자하고 손을 잡게 된 어떤 전략, 어떤 점이 작용됐습니까?
예, 명실공히 이제 아까 방금 국장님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K 바이오 스퀘어라든가 이제 그, 그 아시아의 보스턴으로 만들겠다는 것이 또 정부의 입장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충북은 바이오 산업을 그 천구백구십 년 후반부터 한 거의 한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이제 키워온 뭐 그런 어, 명실공히 국내 제일의 역량을 가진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그래서 거기 보면 여섯 개 정도 국책기관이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식약처, 그다음에 보건산업진흥원, 질, 질병청, 그다음에 어, 보건환경연구원 같은 이런 그 국책기관이 있고, 그다음에 관련 기업들도 상당히 짱짱하게 좀 있는 그, 그런 상황이고, 카이스트, 카이스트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바이오 캠퍼스를 유치하겠다는 뭐 그런 부분까지 해서 나름대로는 그 아시아 전체를 놓고 봐도 상당히 그 생태계가 잘 조성된 그런 지역입니다.
예, 그렇죠. 예, 음, 예, 음, 뭐 카이스트도 유치된다고. 음, 예, 예, 음,
한편 보면 이제 그렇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비교 우위 관점에 봤을 때 그 앞단의 소재라든가 후보 물질, 그다음에 비임상 쪽에서는 우리가 나름대로는 또 그 충북보다 비슷하거나 더 이상의 어떤 자원 내지는 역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충북이 그 제약, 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역량하고 우리가 앞단에서 좀 그, 그걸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가치를 만든다고 치면 어, 자원의 효율적 활용이라든지 중복 투자를 방지할 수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충북하고 또 우리 그 익산이나 정읍 같은 경우는 케이티엑스로 한, 한 이십 분, 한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이제 걸리는데, 저희는 이제 바이오 익스프레스라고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만 같이 이제 초광역적으로 협력을 하게 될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약품 산업은 이제 그 수도권 중심에 이제 그 빅파마 중심 편제가 돼 있는데 어 지역에서도 수도권하고 필, 필, 필적할 수 있는 그 초광역적인 어떤 그, 어, 레드, 레드바이오 그 존을, 존을 만들 수가 있다고 치면 그렇게 보면 이게 지역도 그 성장 거점으로서의 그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그 전략적으로 만들 수가 있어서 국가적으로 볼 때도 이제 바이오 경제를 육성할 수 있는 그 플레이어들을 조금 더 많이 만들 수가 있어서 그만큼 어, 산업을 성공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그 충북한테 같이 하자고 여러 차례 어, 요청을 했고 이제 충북이 이번에 그걸 수용해서 같이 엠오유까지 가게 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경쟁력이 있고, 음, 예, 예, 음, 예, 예. 아. 음. 예, 예. 음. 음. 예, 좀 전에도 뭐 사진으로 잠깐 뭐, 예, 뭐 볼 수 있었습니다만은, 자, 충북 입장으로 봤을 때는 이제 뭐 다, 다행히 성사가 돼서 저희 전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잘 됐다고 볼 수 있는데, 충북에서는 아쉬울 게 없는 입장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전북하고 손을 잡게 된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까?
예, 아무래도 이제 그 충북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저희들 요청했을 때는 약간 이제 견제 같은 부분이 좀 있었고, 그 나름대로는 이제 레드바이오나 그 의약품 생산 이런 부분에서는 국내 제일의 기반, 그, 그 오래된 역사, 그다음에 바이오 단지가 한 오백만 평 정도 돼 있어 <clears throat> 특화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전북하고 같이 하는 부분에서 그 뚜렷하게 실익을 받을 수가 없지 않냐라고 이제 처음에 이제 판단을 했던 것 같고, 그렇지만 저희들이 우리들이 갖고 있는 어차피 이제 약을 만들려고 치면 일단 기본적으로 후보 물질에서 한 만 개에서 이제 약이 한 개가 만들어진다는 거였거든요.
음, 음, 앞서 나가는 게. 예. 예. 아,
그 통, 통내로 보면.
음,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는 그동안 그린바이오를 갖다가 투자를 엄청나게 해오면서 갖고 있는 백사십오만 종의 데이터베이스, 그다음에 그 정읍 중심의 이제 그 뭐 원숭이가 거기가 이제 한 이천만 마리 있습니다만은 대동물 중심의 우리가 비임상 어떤 그런 기반, 그다음에 그 혁신도시에는 이제 국립축산과학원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동물용 오가노이드를 상당히 오래전부터 또 연구를 해왔던 그런 그 역량들, 이런 부분들은 이제 그 기업들한테 그 나름대로는 이제 그 신약 개발하고 할 때 엄청나게 중요한 인프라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충북에 이런 것들이 없는 부분을 또 우리가 갖고 있는 부분은 확실하지 않는가.
그 데이터베이스. 예, 예, 예. 어, 예. 아, 아, 그래요. 예. 음, 어, 그렇죠. 어, 가지고 있으니까. 아, 아, 아.
그거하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력양성 분야에서는 우리가 상당하게 그, 그 여러 대학에서 여러 분야에 걸쳐서 인력을 배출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연합을 한다고 치면 우리가 후방에서 인력도 같이 공유할 수가 있는 시스템을 만들 수가 있다.
음, 음. 예, 예, 아,
이런 부분을 계속해서 이제 그 설득을 좀 했고, 그래서 아, 충북에서는 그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는 좀 가능하다는 입장으로 조금 이렇게 그 입장을 정리를 하면서 이제 엠오유를 하게 되는 상황이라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뭐 상급병원 전북 같은 경우는 두 군데나 또, 예, 가지고 있고, 예, 예.
두 군데가 있습니다. 예. 종합병원 열네 개 정도 있고요. 예.
그러니까 뭐 충북으로 봤을 때도 주판을 튕겨 봤을 때, 아, 이거 득된다. 이런 판단이 작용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서로 뭐 이제 그 시너지 효과를 낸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렇습니다.
자, 그, 이에 앞서서 또 올 이월에는 또 줄기세포에 관한 그 앵커 기업을 유치한 일인데 이게 상당히 그 뭐 어떤 나름대로 기대를 할 만한 고무적인 성과라고 하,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그 다른 기업들의 동반 이전까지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이제 그 이 바이오 특화단지는 이제 작년 칠월, 팔월부터 준비를 했고, 그리고 그 가장 먼저 저희가 했던 것은 오가노이드 관련 기업이 아마 전국적으로 보면 이제 몇 개 되지가 않습니다. 대개 한 열 개에서 이십 개 정도 보는데, 그 중에서 제일 역량 있는 기업을 우리가 그 유치를 하는 것이 이 바이오 특화단지를 신청할 때 관건이라고 봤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아마 그 통례적으로 보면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이제 가장 그 역량이 좋고, 그다음에 약간 그 다음은 넥스템 바이오, 그다음에 강스템 바이오 아마 세 군데 정도가 이제 top 쓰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아, 아,
그래서 어 저희는 그 계속해서 그 공을 좀 들였고, 이 세 개 기업 전체가 다 어 우리 지역에 투자를 하는 걸로 한 이천이백십구억 규모입니다만은 어 투자를 약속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반을 통해 그 기반으로 저희들이 이제 바이오 특화단지를 또 신청하게 된 계기도 됩니다.
음, 예, 예, 아, 음,
참고로 이제 다른 지역에서는 이런 기업 유치를 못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제 신청을 못했던 뭐 그런 사례가 있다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그게 강점이 됐군요. 음, 예, 예, 예. 또 우리 뭐 전북 자치도가 바이오 산업 특화단지 유치에 얼마나 진짜 진심 열성이었냐. 김관영 도지사가 직접 나서서 직접 프리젠터로 나서서 이제 피티를 하셨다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뭐 지금 뭐 이제 사진에도 잠깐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런 부분들 어떻게 더 이제 승수 효과로 작용할 수 있겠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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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본적으로 이 신청을 그 지정을 몇 개를 하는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예, 아,
그렇지만 이제 열한 개 지자체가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은 사실 이 사업 내용은 근데 크게 그 바이오 의약품하고 오가노이드가 이미 주어진 상황에서는 사업 내용 자체는 이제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저희들도 봤고, 그렇게 봤을 때는 이제 지자체의 육성 의지가 얼마나 중요, 얼마나 있느냐.
음, 예, 예. 음, 아, 열정.
이게 예, 그거 그다음에 이제 지방비를 얼마나 투자를 갖다 하겠느냐, 아마 이 두 가지가 아마 어, 이 선정할 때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될 거라고 저희들은 봤고, 그런 점에서 이제 그 지사님께서 아, 아, 내가 직접 우리 지자체 의지를 보여주겠다.
예. 음, 아, 음, 아, 예, 예.
그래서 그 거의 이십 분 가까이 이제 그 프레젠테이션 하셨고, 그다음에 그 만약에 지자체장이 그 발표를 할 경우는 답변도 다 받으라고 이제 이렇게, 예, 원래 이제 국, 국장 내지는 과장이 할 때는 이제 그 옆에 배석한 사람들의 이제 조력을 받을 수 있는데, 만약에 그 위에 지사님이 만약 지자체장이 발표를 할 경우는 혼자 답변을 다 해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었거든요.
상대, 예, 예, 그렇죠. 음, 음, 음. 아, 룰이 또 있었군요.
예, 그런 룰이 있었고, 그것을 지사, 지사님 다 이십 분 발표하시고, 그다음에 답변도 다 하셨고, 그리고 이제 행사장, 그 발표장 들어가셨을 때 이제 우리가 이제 바이오국이 없지 않습니까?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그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우리 전라북도의 바이오 국장이라는 그, 어, 그 자세로 오늘 이 자리에 섰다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제 약간 전문적인 질문이 나왔고, 그래서 질문을 답변을 하시면서 저, 저는 이제 실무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약간 지사님이 조금, 어, 그 본질적인 이야기로 좀 그, 그 말씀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 있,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부분을 딱 말씀을 딱 하셨고, 그렇게 하니까 그 질문했던 평가위원이, 어, 바이오 국장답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발표 평가는 아주 잘 됐고요.
음, 음, 직책을. 예. 아. 어. <laughs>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들, 우리가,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 우리의 전략, 그다음에 이제 그 지자체 자, 지자체의 의지, 그다음에 장으로서 모든 걸 책임지고 내가 여기 이야기 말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내가 실천을 하게, 하겠다는 걸 약속 드린다는 그런 부분까지 그, 그 빠짐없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아주 화기애애했고 정말 내용도 있었고, 그다음에 어, 심사위원들도 아주 좋아하셨던 그런, 그런 그 내용이었습니다.
음, 해야 되겠다. 음, 음, 예. 아, 이 지사의 이제 프리젠터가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신의 한 수로 작용될 수도 있겠네요. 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유월에 결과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자, 특화 단지 유치도 중요하지만은 또 이제 그에 따른 우리 전북특별자치도가 그에 맞춰서 또 추진해야 될 과제들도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점들을 들 수 있을까요?
예, 저희가 이번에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제 그 세계 오 대 바이오 클러스터 하나가 이제 그 미국의 노스캐롤라이나에 있는 그 알티피 단지라고 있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음,
리서치 트라이앵글 파크인데.
아, 에프티피.
근데 여기 노스캐롤라이나에도 보면 처음에 시작할 때는 농도로 시작했다는 거예요. 처음에 담배 농사 짓고 그다음에 그, 그 식량 생산하는 거 하다가 그다음에 그 조금 있다 생물 산업을 했고, 그다음에 조금 있다가 이제 우리로 치면 알앤디 특구 같은 그 리서치 트라이앵글 파크를 만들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 그 그린을 거쳐서 레드 산업까지, 어, 레드 바이오까지 하게 되는 그런 경로를 가졌던 그 사례를 저희가 봤고, 그래서 솔직히 전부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음, 음, 예, 예. 이 전, 전북하고 비슷할, 예, 컬러를 가지고 있네요.
예. 똑같고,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그린바이오에 뭐 식품, 동물용 의약품, 그 마이크로바이옴, 그다음에 건기식 이런 분야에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했지만, 그렇지만 이걸 한 단계 더 점프한다고 치면 이걸 식품에서 약품까지는 넘겨줘야 그다음에 산업 구조도 고도화되고 더 이제 가치가 더 높아지는 그런, 그런 것들이고, 그래서 언제, 언젠가는 우리도 그, 우리도 레, 레드바이오를 하고 싶었던 그, 그런 마음이 있었던 차에 우리 특화단지에서 이제 그런 이제 응모를 하게 되면서 이제 우리 전략을 가다듬게 됐고, 그다음에 미국에 이제 그런 사례도 있는 것처럼 우리도 하면 되겠다라는 걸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예. 음, 예, 예. 음, 예, 부가가치가, 예, 예. 음, 음, 된다. 아,
그렇게 하다 보면 그 결론적으로 남는 문제는 결론적으로 기업 유치가 가장 이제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고, 사실 저희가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브로셔를 갖고 왔습니다만, 이 브로셔를 가지고 이제 알앤디 자금이라든지 그다음에 펀드, 그다음에 그 투자 보조금 이런 부분들을 다 정리해서 이제 기업들 만날 때 이제 이걸 이제 브로셔하고 같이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 그런 상황이고, 예, 기업 유치.
음, 예, 예. 음, 음. 아, 음, 음, 기업 유치에, 예.
그래서 제 마음 같아서는 지금 우리는 알앤디 기간도 충분하다. 그리고 알앤디 자금도 어느 정도 확보를 했다.
음.
기업만 어느 정도 와주면, 그러니까 저희가 좀 담대하게 잡은 목표는 어, 일 년에 한, 저희가 솔직히 뭐 지난 한 그 삼 년, 최근 삼 년 동안 하, 그 한 해에 한 일곱, 여덟 개 했습니다만 한 해에 한, 한 삼십 개 정도씩, 그래서 한, 한 오 년 정도 그 정말 그 저 열정적으로 하면 백오십 개 정도 기업을 가지게 되면 우리도 정말로 그 레드바이오 쪽에 대해 생태계 확실히 구축이 될 것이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기업 유치 관련돼 가지고 상당히 그 공을 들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와주면, 예. 예. 음. 레드바이오로, 예. 고. 예, 예. 예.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이 바이오 자체는 기본적으로 이제 알앤디 산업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앤디 그 관련된 연구 기관들, 대학, 그다음에 기업들, 이게 그, 그 하나의 한 클립으로 모여가지고 이제 얼라이언스 같이 서로 이제 그 제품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떻게 도와줄 수가 있고, 그다음에 어떤 그 뭐 도에서나 이런 데서 그 재정적 지원을 해가지고 뭐 의약품을 만든다든가 그런 부분을 갖다 같이 논의할 수 있는 장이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그런 얼라 그 생명경제 바이오 얼라이언스를 그래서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그 출범을 했고, 그래서 그 부분이 잘 활성화돼야 되는 그런 과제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게 산업이 결론적으로 지속 가능하려면 결론적으로 이제 인력 양성이 좀 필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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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우리가 현재 바이오 관련해서 한 일곱 개 대학에서 총 사십오 개 학과에서 연 한 천오백 명 정도 이제 졸업생이 배출되고 있, 있습니다만 알아이에스라든가 라이즈 사업을 통해 가지고 이 그 인력들을 더 고, 고급 인력으로 양성을 하게 된다고 치면 이런 기업 유치, 그다음에 관련돼 가지고 얼라이언스, 그다음에 인력 양성, 그다음에 그 알앤디 자금 지원, 이런, 이런 그 서너 가지 것들이 같이 어우러진다고 치면 아마 그 어느 지역보다 빠른 시간 안에 우리 바이오 산업이 궤도 그 형태를 갖추게 되고 미래 그 성장 동력으로서의 어떤 그, 어, 우리 그 우리가 그 산업적으로 발전하고 지역 경제 발전하는 어떤 마중물이 될 수가 있지 않겠냐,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음. 얼라이언스, 예, 인력 양성. 예, 예. 음. 음. 예. 아, 저 지역 발전을 발전 이제 획기적인 전기를 맞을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기대가 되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전북이 그간 낙후 전북, 뭐 못 사는 동네, 뭐 이런 수식어에서 좀처럼 벗어나질 못했는데, 뭐 오죽하면 최근에 뭐 갑질 논란 속에서도 뭐 이런 말들이 키워드가 또 되기도 했습니다. 참 정말 유-, 유쾌하지 않은 그런 단어인데, 그 바이오 산업이라는 이 새로운 먹거리로 인해서 이제 하루속히 이런 불쾌한 수식어로부터 벗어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전북특별자치도 미래산업국 오택림 국장이었습니다.